이천팔 년 말에 투자은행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하며 미국 금융 시스템이 붕괴하였습니다. 이것을 바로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라 하죠. 금융 시스템 전체가 붕괴하고 대공황을 또다시 불러올지 모를 상황이었죠. 이 위기는 연준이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일을 하도록 떠밀었습니다. 연준은 달러를 새로 찍어서 은행 시스템에 투입할 수 있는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데요. 리먼브라더스 파산 후에 그 권한을 전례 없는 방식으로 사용했던 것이죠. 천구백십삼 년부터 이천팔 년 사이에 연준은 통화량을 오십억 달러에서 팔천사백칠십억 달러로 서서히 늘렸습니다. 그런데 이천팔 년 말에서 이천십 년 초 사이에 연준은 무려 일조 이천억 달러를 새로 찍었죠. 백 년에 걸쳐 늘려야 할 화폐량을 일 년 남짓한 기간에 공급해 본원 통화가 갑자기 두 배 이상이 된 겁니다. 이 과정에서 연준은 미국 금융 시스템의 토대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돈이 어마어마하게 풀린 상태를 기본 전제로 한 논리에 따라 금융 시스템이 돌아간 것이죠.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한 뒤 얼마 안 돼서 연준은 제로 바운드에 도달합니다. 제로에 도달한 뒤에 연준은 금리를 다시 올리려고 시도하지 않았죠. 오히려 앞으로도 금리 인상을 시도하지 않을 것이라고 모두에게 매우 명백하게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은행들이 계속해서 돈이 공짜인 환경에서 대출을 해줘도 된다고 믿게 했죠. 금리가 제로임에도 불구하고 이천십 년 실업률은 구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그래서 에프오엠씨는 제로 바운드를 뚫고 내려갈 방법을 생각했고 십일월에 최초로 사실상 금리를 제로 아래로 내려가게 만드는 급진적인 실험안을 놓고 표결을 할 예정이었죠. 이 실험적인 프로그램에는 의도적으로 애매모호한 이름이 붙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이름은 바로 양적 완화입니다. 글로벌 금융위기가 닥쳤던 이천팔 년과 이천구 년에는 연준의 여러 조치에 찬성했었던 당시 연방준비은행 행장이었던 호니그는 계속되는 연준의 양적 완화에 반대표를 던졌지만 당시 연준 의장이었던 벤 버냉키는 에프오엠씨의 다른 위원들을 포섭해 호니그의 노력을 수포로 만들었습니다. 벤 버냉키는 금리가 앞으로도 계속 제로에 머물 것이라고 약속하는 forward guidance로 은행과 투자자들이 위험을 더 많이 지도록 유도하는 등의 전례 없는 일들을 밀어붙였습니다. 점점 더 거세지는 벤 버냉키의 독주에 보다 못한 댈러스 연은 행장 리처드 피셔는 우리가 자본 조달 비용을 낮춰 값싼 돈을 공급하면 기업들이 차입을 늘려 그 돈을 자본재 투자와 일자리 창출에 사용하리라는 가정하에 양적 완화를 했었던 건데 정작 회사들은 자사주를 매입하며 주가를 올리고 주주들에게 상당한 보상을 주고 있다며 불만을 토로했는데요. 쉽게 말해 보통 저축을 많이 하는 서민들을 위한 정책이 아니라 자산을 많이 갖고 있는 부자들을 위한 정책이라는 얘기였던 거죠.
하지만 버냉키는 리처드 피셔를 향해 경제학 훈련을 받지 않은 민간 영역 분들이 거시경제에 대해 갖고 있는 견해에 과도하게 가중치를 부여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는 피셔가 경제학 박사 출신이 아니라는 이유로 엄청난 모멸감을 준 셈이죠. 이렇게 버냉키가 폭주하는 가운데 반란을 꾀한 자가 있으니 바로 제롬 파월과 듀크였습니다. 파월과 듀크는 fomc 회의에서 계속 버냉키를 압박했고 이들은 더 이상 상황과 맞지 않는 양적 완화를 철수하는 데 같은 목적을 갖고 있었습니다. 파월은 사모펀드 세계에서 수십 년 동안 일한 것을 토대로 양적 완화를 비판했습니다. 그러나 파월은 본인이 제기한 모든 비판에도 불구하고 반대표를 던진 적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호니그와 달리 파월은 비판의 어조를 완화하고 나중에는 한때 에프오엠씨의 닫힌 회의장에서 자신이 비판했던 정책을 옹호하는 쪽으로 입장을 바꾸게 됩니다. 그때가 파월이 명실공히 권력의 위치로 떠오른 시점이었죠. 사회생활을 잘하는 걸까요? 어쨌든 파월은 점점 더 높아지는 연준을 향한 비판의 잘못된 비판이라 말하며 연준의 행동은 효과가 있었고 그가 연준 내부에서 본인이 내내 경고했던 정책을 되레 옹호했습니다. 그러면서 요즘에도 항상 이야기하는 데이터가 말하게 하자 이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걸 보니 역시 사회생활은 파월에게 배워야. 어쨌든 세월이 흘러 그렇게 사회생활을 잘해서인지 스티브 므누신은 재닛 옐런의 다음 연준 의장으로 트럼프에게 파월을 추천했습니다. 연준에서는 양적 완화를 철회하는 프로그램에도 이름을 붙였었는데요. 바로 정상화입니다. 그렇게 연준 의장이 된 파월은 정상화를 위해 규칙적으로 금리를 올렸죠. 이천십팔 년 구월 말 그는 계속 긴축 기조로 나갈 것임을 시사하고 요새도 계속 이야기하는 여전히 금리는 낮습니다를 외쳤죠. 이에 트럼프는 발끈해서 티비와 트위터에서 파월에 대한 불만을 노골적으로 쏟아붓습니다. 트럼프는 파월의 금리를 계속 높이는 것에 대해 금리가 제로 근처에 머물러야 한다고 비판했죠. 천구백육십 년대처럼 정치적 압박을 가한 것이죠. 어쨌든 이천이십사 년 현재 파월은 빚더미에 쌓인 미국 경제를 정상화하기 위해 고금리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막대한 자산을 들고 있는 부자들은 여전히 자산이 부풀어 오르길 바라고 있고 돈은 연준의 정책에 따라 위험 자산과 안전 자산을 오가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돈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내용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크리스토퍼 레너드의 돈을 찍어내는 제왕 연준이라는 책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책과 꿈나무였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